웅천을 중심으로 한 이쪽에 어, 뭐 수사망을 좁혀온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경찰서, 세무서 연계하고 국토교통부까지 해서 분양권 실거래 신고 조사 여부를 체크하고 불법 전매에 대해서 특별조사를 하겠다.
네네. 네. 웅천 애시앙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전매 제한에 묶여 있다가요. 그다음에 이제 장, 어, 올해 일월 십삼일 이후에 전매 제한이 풀렸어요. 또 이뿐만 아니고 이제 최근 오 개, 어, 오 년 이내에 신규 분양한 아파트에 대해서도 특별 조사를, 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년 전 거래까지 턴다는 이야기는 어, 그 준비를 제대로 못했거나, 아, 그리고 이런 자금에 대한 부분을 간과했던 부분, 아, 이런 분들은 굉장히 지금 속이 좀 탈 수밖에 없는, 금액은 자기 부담률이 더 높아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제를 잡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은 낮아지지 않고 있고, 돌산부터 쭉 바다가 보이기만 하면 무조건 레지던스 해가지고 수익형, 어, 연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장담 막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많은 거래, 투기가 많이 발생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쵸. 음, 그쵸. 않아요. 네, 맞아요. 네.
주거용으로 썼던 취사가 됐던 부분도 전부 다 용도를 변경한다든지, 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을 절대적으로 부과하겠다, 지금 이런 상황이죠.
음, 네. 맞아요. 네, 사월 이후에 분양하는 이 레지던스에, 어, 레지던스 같은 경우는 숙박업으로만, 음, 허가가 가능하니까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이 레지던스의 분양 전망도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닐 것 같습니다.
분양권 시장 한번 더 살펴봐야 되겠죠.
네네.
분양권 시장. 뭐 조정지역, 대상지역 전후에 특히, 어, 여기에 뭐 프리미엄이 굉장히 그 고폭으로 상승한 웅천을 중심으로 한 이쪽에, 어, 뭐 수사망을 좁혀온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경찰서, 세무서 연계하고 국토교통부까지 해서 분양권 실거래 신고 조사 여부를 체크하고 불법 전매에 대해서 특별조사를 하겠다 뭐 이런 발표를 하게 됐는데, 웅천의 좀 분위기가 어떤가요?
네네. 네. 네, 조정지역 발표와 더불어서, 어, 이런 발표가 되었는데요.
네.
그중에서 일 순위 좀 타겟이 되었던 게 바로 웅천의 애시앙입니다. 왜냐하면 웅천 애시앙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전매 제한에 묶여 있다가요. 그다음에 이제 장, 어, 올해 일월 십삼일 이후에 전매 제한이 풀렸어요. 그래서 이제 전매 제한 풀린 이후에 이 개월간에 이제 거래량이 한 팔십여 건 정도 되는데 그중에 한 육십여 건 정도가 지금 소명 자료, 음, 소명자료 제출을 지금 요청에 들어간 상태고요. 또 이뿐만 아니고 이제 최근 오 개, 어, 오 년 이내에 신규 분양한 아파트에 대해서도 특별 조사를, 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그 정책이 들어와가지고 특히 단속이라든지 규제를 하겠다라는 게 발표가 되게 되면 소급 적용은 대부분 안 하는데, 오 년 전 거래까지 턴다는 이야기는 어, 그 준비를 제대로 못했거나, 아, 그리고 이런 자금에 대한 부분을 간과했던 부분, 아, 이런 분들은 굉장히 지금 속이 좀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실제로 뭐 전수조사가 들어가서 이렇게 팔십 개 거래 중에서 육십 개를 아, 소명하라 라고 하게 되면 그게 전부 다 문제가 되는 건 아니겠지만, 아, 실제 이런 여파들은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네. 그쵸. 음, 좀 떨고 계시겠죠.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분양권 시장 자체가 지금 전반적으로 다 위축되어 있는 상태라고 네, 보시면 되세요.
음. 예. 그렇겠죠. 예. 음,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제 투자가 아닌 진짜 자기의 돈을 자금을 가지고 실수요 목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현재로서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뭐 중도금 이후에 내는 중도금 대출도 이제 우리가 승계가 되면 전매됐을 때 어, 원래는 육십 퍼센트가 됐는데 지금 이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자금을 준비해야 될 사람이 적게는 삼천에서 오천만 원을 더 준비를 해야 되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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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이제 금액은 자기 부담률이 더 높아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제를 잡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은 낮아지지 않고 있고, 아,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당분간도 조금 기조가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쵸. 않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매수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되겠네요.
아는 상황이에요. 네네.
마지막으로 레지던스하고 오피스텔 현황도 크게 다른 것 같지는 않습니다. 특히 레지던스는 우리가 생활형 숙박시설이라고 합니다. 뒤에 숙박시설이 붙어있다 보니까 이것은 일종의 호텔이라든지, 어, 이런 펜션 같은, 어, 숙박시설이 돼야지 맞는데, 이제 예전에는 그랬죠. 이게 주-, 그 주택이 아니라 이제 건축법에 적용되다 보니까 주택에서 많은 규제들이 풀렸던 부분이 사실이죠.
음.
그래서 각종 규제에서 풀렸던 것, 즉 청약의 어떤 그런 규제, 그리고 대출 규제, 그다음에 주택수에 산정이 되지 않았던 점, 그다음에 전매가 자유롭던 점, 이것 때문에 여수의 효자 상품이었죠. 그래서 돌산부터 쭉 바다가 보이기만 하면 무조건 레지던스 해가지고 수익형, 어, 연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장담 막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많은 거래, 투기가 많이 발생했던 것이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앞으로 이 부분을 전면적으로 이제, 어, 규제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뭐 앞으로는 레지던스를 무조건 숙박업으로만 할 수 있게끔, 에, 신고를 또 해야 되고요.
네네. 음.
기존에 주거용으로 썼던 취사가 됐던 부분도 전부 다 용도를 변경한다든지, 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을 절대적으로 부과하겠다.
음. 네.
지금 이런 상황이죠.
맞아요. 네네.
특히 이런 레지던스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게 돌산 말고도 바로 웅천에가 또 있죠.
웅천이죠. 네네.
웅천은 좀 어떤가요?
웅천의 그 대표적인 레지던스로 유명한, 어, 웅천 하나 디 아일랜드가 작년에 네, 입주를 하였어요.
디아일랜드.
그리고 이제 내년 삼월, 그 삼월에 입주 예정인 자이, 그리고 이제 자이 앞쪽으로 쌍용 예가가 사실 이제 올해 분양 예정이었는데, 어, 이제 이런 규제 대책 개정안을 사월부터 시행한다는, 음, 갑작스러운 정부 발표 때문에 이제 기존 입주 단지나 그다음 이제 건설 중인 단지, 그리고 이제 분양 예정 중인 단지 모두 조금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분위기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이. 네. 그러겠네요.
음, 그리고 이제 사월 일일부터 정부는 이 레지던스에 거주하는 이제 거주민들의 그러니까 아까 이행 강-, 강제금이라든지 이런 피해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 년간은 유예 기간을 줬어요.
네.
그래서 이제 주택 수가 이제 늘어나는 것을 감안해서 우리 다주택자 분들에게는 이마저도 희소식은 아닐 듯 싶습니다.
그렇죠.
음.
이게 숙박시설을 약간 그 어, 정상적인 어떤 그런 법률 테두리 안에서 주택으로 바꿔서 살았던 분들인데 이것을 다시 어, 주택으로 정상 신고를 하라라고 하게 되면 일명 주택에 산입되지 않아서 양도세 중과세 피했던 분들이 이제 고스란히 피해를 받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은 분양을 받은 수분양자들, 일반 투자자들 또는 이런 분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네네. 음, 음. 네네. 음. 그쵸. 맞아요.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매수자분들 입장에서도 똑똑한 한 채를 지금 고민하시듯이 우리 이제 매도자분, 다주, 다주택자분들도 여러 개 주택 중에 내가 뭘 가져가야 될까, 이 똑똑한 한 채를 지금 고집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건 사실. 네.
이래, 어, 이래서 이제 사월 이후에 분양하는 이 레지던스의, 어, 레지던스 같은 경우는 숙박업으로만, 음, 허가가 가능하니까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이 레지던스의 분양 전망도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뭐 지금 이미 기존에 이제 뭐 분양 예정 중인도 있고 지금 현재 뭐 이미 분양해서 입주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지만 어쨌든 어, 이러한 전반적인 수익형 또 오피 같은 비주택형도 역시 어, 쉽지는 않은 상황이다 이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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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특히 뭐 오피스텔 같은 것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음, 어, 특히 뭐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반면에 이제 전입신고가 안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입신고를 해서 보호를 받아야 될 사실상의 임차인들이 어, 기피하기 때문에 결국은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요.
임차인분. 네네. 네네.
어, 만약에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하게 되면 다시 주택수로 어, 추가가 돼야 되기 때문에 결국 오피스텔도 역시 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